두나무의 블록체인 자회사 람다256이 종근당홀딩스 메가존클라우드와 블록체인 기반 헬스케어 플랫폼을 구축합니다. 현대인의 최대 관심사인 헬스케어 분야와 얼라이언스 형태의 블록체인 플랫폼을 결합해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한다는 목표입니다. 람다256의 블록체인 플랫폼인 루니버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지며 종근당홀딩스가 헬스케어 관련 노하우를 제공합니다.
병이 발병이 돼서 약을 먹어서 치료하는 것에 떠나서 이제 사전에 어떻게 건강을 관리할 것인가, 그러한 소비자의 need를 맞춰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비즈니스 수단들이 이제 테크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헬스케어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저희들은 생각을 해서 두나무의 이제 자회사 람다256 그리고 또 그런 그 블록체인 플랫폼에서 구동을 하고 마케팅을 하는 어떤 다양한 그 비즈니스 전략을 짜주는데 메가존이 저희들한테는 적합한 파트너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오늘 이런 업무 협약식을 맺게 됐습니다. 그래서 변화하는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종근당 홀딩스가 건강을 염려하시는 고객들에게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출발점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3사는 블록체인 플랫폼을 통해 기존 개별 업체에 한정됐던 리워드 프로그램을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합니다. 또 건강기능식품을 비롯한 각종 헬스케어 정보를 모아 통합 건강관리가 가능한 생태계를 만들 예정입니다.
람다256은 이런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서로 다른 이해관계와 서로 다른 업종에 일하는 분들이 하나의 목표, 사용자를 위한 서비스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베이스가 되는 기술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이런 건강이라는 분야는 지금 이제 뭐 종근당이나 메가존 같은 우수한 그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우리 업체들이 모여서 사용자들을 입장에서 자신의 건강을 이렇게 지킬 수 있는 좋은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클라우드를 사용하시는 고객들의 가장 큰 요구는 데이터입니다. 저희는 헬스케어 분야에서 그게 더 크게 확장되리라고 생각하고요. 뭔가 새로운 산업, 새로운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람다256은 여행, 헬스케어를 비롯해 향후 여러 분야의 통합 블록체인 플랫폼을 지속적으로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